도교법 위반 음주 측정 거부 사건입니다. 우리가 많이 몇 번 봐왔습니다. 그 이진아웃 위헌 결정이 났죠. 그 위헌 결정에 영향이 문제된 사안입니다. 위헌 결정이 단 한 건 아닙니다. 위헌 결정이 이루어지지 아니한 도교법 148조 2 1항 중 44조 2항 측정 거부죠. 측정 거부를 한 사람으로서 다시 2항을 위반, 측정 거부한 사람에 관한 부분을 적용하여 유죄를 선고할 수 있느냐. 2항 플러스 2항은 위헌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런데 그러니까 유죄를 여전히 선고할 수 있는 건 아니냐? 아니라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죠. 처벌되는 사건은 음주 플러스 음주, 음주 플러스 측정 거부, 측정 거부 플러스 음주다. 그리고 또한 측정 거부 플러스 측정도 있다. 그런데 위헌 결정이 난 것은 이 측정 거부 플러스 측정을 제외하고 이 1번, 2번, 3번 다 위헌 결정이 났다. 음주 플러스 음주운전, 음주운전 플러스 측정 거부, 측정 거부 플러스 음주운전은 위헌 결정이 났다. 그러면 측정 거부 플러스 측정 거부는 위헌이 결정이 안 났으니까 여전히 유죄를 선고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는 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자, 1유형 위헌 결정 났다. 3유형 위헌 결정 났다. 2유형 위헌 결정 났다. 자, 쭉 읽어보시고 간단히 보시죠. 쭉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사건 공소사실에 적용되는 법률조항 측정거부 플러스 측정거부죠. 위 1, 2, 3 위헌 결정들 이외에 비추어 볼 때 위헌이 선언된 법률 조항과 실질적으로 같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같다. 책임 원칙, 비례성 원칙에 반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심으로서는 이 사건 법률 조항의 위헌 여부 또는 그 적용에 따른 위헌적 결과를 피하면서도 피고인 행위의 가벌성과 책임에 합당한 형벌 법규를 적용하기 위한 공소장 변경 절차 등의 필요 유무 등에 관해 심리 판단하여야 한다. 즉, 측정 거부 플러스 측정 거부인 4유형인 이 사건 법률 조항에 대해 위헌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1, 2, 3 위헌 결정들 이후에 비추어 볼 때 위헌이 선언된 법률 조항과 실질적으로 동일하다. 1, 2, 3, 4는 다 실질적으로 같다라는 거예요. 1, 2, 3이 위헌 결정됐으니까 4도 사실상 위헌이라는 의미이겠죠. 이 사건 법률 조항의 위헌 여부 또는 그 적용에 따른 위헌적 결과를 피하면서 피고인 행위의 가벌성과 책임에 합당한 형벌법규를 적용하기 위한 공소장 변경 절차 등의 필요 유무 등에 관해 심리 판단해야 된다. 그러니까 바로 유죄 선고하지 말고 공소장 변경해서 가벌할 건지 판단을 다시 하라는 거죠. 따라서 위헌이 선고되지 않았다. 그래서 그냥 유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파기했습니다. 이 사유형도 사실상 위헌이라는 의미입니다. 처벌할 수 없다. 자, 간단히 보시죠. 마치겠습니다.